간밤에 국제유가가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십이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사 달러 가까이 떨어지면서 육십팔 달러 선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십이월 인도분 브렌트유 선물 종가도 배럴당 칠십일 점 사이 달러로 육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 이 년여 만에 가장 큰 낙폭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보복 공격하면서 군사시설만 목표로 삼으면서 석유시설을 제외한 것에 안도감이 퍼진 결과입니다. 이란은 전 세계 석유 공급량 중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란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 국제유가가 요동칠 것으로 보고 먼저 원유 선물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자금을 빼면서 유가가 크게 떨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시장에서는 변수가 없다면 내년까지 원유 수요가 줄면서 가격도 안정세를 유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